오늘은 추수감사절에 맞는 성찬의 감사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금은 교회를 안 가면 두드려 패거나 교회를 가면은 고문을 하는 시절이 아닙니다. 오고 싶으면 오고 오기 싫으면 안 오고, 심지어 오다가 자동차 안에서 티격태격 싸우다가 안 가! 그리고 차를 돌려서 마음대로 놀러도 가는, 말 그대로 신앙의 자유가 있던 시절이지만 오늘 성경에 기록된 시절은 아니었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발각되면 감옥 가거나 목숨을 잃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지금 교회 오면 누구누구 결혼합니다 이런 광고했지만 그때는 교회 오면은 베드로 목사님이 감옥에 가셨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안타깝게 지난주에 길에서 돌에 맞아 순교하셨습니다. 그때는 교회 오면 그런 게 광고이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게 너무너무 어렵던 시절이었는데 놀랍게도 오늘 성경에 사람들이 모여 음식을 먹는데 얼마나 환하고 즐겁게 음식을 먹는지 모릅니다. 어느 이천 년 전 성도의 집에 우리 잠시 방문합니다. 성경 읽습니다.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저 노란 것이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의 칭송을 받, 뭔가 기뻐하고 노래 부르고 교제하고 깔깔깔거리고 뭔가 기쁨이 기쁨이 지금 떡을 뗀다는 게 뭐 음식 먹는 거잖아요. 밥을 먹는데 막, 막 저, 저 환하잖아. 뭐 기뻐하고 기뻐하고 찬미하고. 지금 밖에 나가면 예수 믿는다고 감옥 가고 고문당하고 심지어 목배임을 당하고 폴리갑 같은 분은 불에 타 죽이고 막 그러는데 어, 저 사람들이 뭐 밥 먹으면서 저렇게 환해. 그런데 특이한 게 있어요. 앞에부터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그들이 밥을 먹는데 어떻게 먹는다고요? 사도들의 가르침. 목사님도 어릴 때 식탁에서 목사님 아빠 하늘에 계신 김규진 집사님이 밥 먹을 때 쩝쩝쩝 쩝쩝쩝 소리내고 먹으면 된다, 안 된다? 그래. 밥 먹을 때 <clears throat> 내가 좋아하는 음식만 편식하면 된다, 안 된다? 밥을 먹을 때 어른들보다 먼저 숟가락을 들면 된다, 안 된다? 알긴 잘하네. 그래서 목사님도 어릴 때 밥 먹을 때 부모님에게 배웠어. 아니, 어릴 때는 배웠는데 목사님이 삼십 살 넘었는데도 아빠, 어, 물론 목사님이 대학 다니 돌아가셨지만 목사님이 지금 육십 살인데 아빠 목사님 밥 먹을 때 누가 목사님 밥을 먹을 때는 이렇게 가르쳐 줄까 안 가르쳐 줄까? 아니 뭐 육십 살 된 사람에게 뭐 밥 먹는 걸 가르쳐 줘. 다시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서로 교제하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는데 어떻게 가르, 뭐 떡을 뗀다고? 사도들의 뭐요? 가르, 아니 아니 뭐 밥 먹는 것도 가르쳐줘요? 예, 저기 저 특이한 떡을 떼고 밥 먹는 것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떡을 떼고 밥을 먹는 거예요. 예, 성찬식 말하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국수 먹을 때 옆에 있는 장로님이 옆에 있는 장로님 보고 김장로 국수는 그렇게 먹는 게 아니야, 그런 말 안 해요. 아니 나이가 육십, 칠십인데 무슨 밥 먹는 걸 지금 가르쳐요. 저기 밥 먹는 걸 가르쳤다는 말은 밥 먹는 방법을 말하는 게 아니야. 이 특이한 음식을 먹는 유래와 그 음식에 담긴 가치를 이야기하는 거지. 아니 도대체 무슨 밥 먹기이길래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가면서 떡을 떼고 밥을 먹었을까? 성찬식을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나오는 복음서에 나오는 것과 동일하게 자기도 주님께 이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뭐 떡떼기, 바로 성찬식, 특별한 떡을 떼는 것. 성경 말씀 고린도서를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한번 더 합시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잔을 마시며 나를 기념하라. 내가 올 때까지 나를 기념하라. 바로 첫 번째 성찬식 때 하셨던 말씀이에요. 주님이 어느 날 제자들을 다 모았어요. 그날도 제자들이 뭐 음식 만느라고 분주했는데 얘들아 자리에 좀 앉아봐라. 제자들 앉았어요. 그리고는 떡, 우리 장로님들이 하신 것처럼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면서 얘들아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그래 제자들이 어? 떡인데?
떡인데 왜 몸이라 그러지? 그래서 일단, 일단 입에 넣고 오물오물 씹고 있을 때 이번엔 다시 포도주를, 이스라엘은 물이 나빠요. 물이 나빠서 그냥 먹을 수가 없어. 포도를 으깨서 집어넣으면 그 포도가 발효가 돼. 오늘 목사님 성찬식 포도주를 보니까 약간 에, 알코올이 있는 것 같아. 이 포도는 가만 놔둬도 발효가 돼. 그래서 뭐 술 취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 그게 물이야. 너무 석회석이 많으니까 포도를 넣고 물이 가라앉으면 위에 걸 먹는 것 같아. 여튼간에 그 포도주를 이렇게 한 잔씩 이렇게 주셔서 조금만. 그, 그래도 뭐, 예수님 이게 뭐예요? 받아 마시라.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나의 피다. 아, 제 아들이 지금 이 뭐, 이 뭐지? 이 떡하고 왜 포도주를 예수님이 자기 살이라 그러고 피라고 그러실까? 잘 뭔지 몰랐어요. 그리고 다 먹고 났을 때 가자 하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어요. 그래서 제 아들이 얼떨결에 첫 번째 성찬식을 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자기들은 뭐 졸다가 그랬는데 갑자기 가룟 유다가 가룟 유다가 와갖고 선생님 하고 예수님 볼에 뽀뽀를 쪽 했어요. 그러자 갑자기 옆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저 사람이 예수다 하고 예수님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제 아들 너무 놀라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리고 어젯밤에 성찬식을 했는데 그 다음날 새벽에 갑자기 재판이 재판이 이 재판도 완전히 사기 재판. 그리고는 본디오 빌라도가 뭐 어떻게 모르겠다 하고 사형. 그리고 예수님이 그 다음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어, 어젯밤에 성찬식 떡을 떼고 포도주를 마시다가 그 다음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버린 거예요. 그 제 아들은 성찬식이고 뭐고 다 잊어버렸어. 예수님 죽으면 끝난 거잖아. 그래서 제 아들은 다 도망다니고 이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왜 저 사람들이 저렇게 성찬식 때 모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을까? 아니, 첫 번째 성찬식이 끝나자마자 다 도망갔던 그 배신자들, 베드로 같으면 막 어린아이가 아저씨, 아저씨도 저기 잡혀있는 예수하고 한편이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 나 몰라 몰라 몰라. 나중에 어떤 사람이 아이, 자네도 예수하고 한편이잖아. 있는 거 봤어? 같이 있는 거 봤어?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쌍욕을 하면서 나는 저런 인간 몰라! 그러면서 예수님을 부인했을 때 뭐가 울었지? 어, 닭이 울었지. 닭이 울었지. 잘하네. 그렇게 예수님 배신했던 제 아들 다 도망갔는데 오늘 왜 초대교회 어떤 가정의 사람들이 모여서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성찬식도 하고 기뻐하고 있는 거야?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왜 성찬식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기뻐하고 감격하고 있을까? 그것은 예수님이 예수님이 평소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기 때문이. 성경 말씀 마태복음 십칠 장 읽습니다. 시작.
우리 학생들 저거 예수님 살아계실 때 제 아들에게 한 말이라는 걸 기억해 합시다. 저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평소에, 따합시다. 평소에, 우리 학생 따라해봐. 평소에 예수님이 언제? 한 번 더 언제? 누가? 따라합시다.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다. 여러분 부모님들이 평소 자주 하는 말씀 있죠? 어떤 말씀 자주 해요? 잔소리. 잔소리. 핸드폰 너무 핸드폰 너무 많이 해라. 형제들이 싸우면 그렇지, 그런 거 그런 거. 평소에 평소에 부모님이 자주 하는 말처럼 예수님도 제 아들에게 평소에 저 말을 하셨어. 평소에 시 외워야 돼. 저거 외워야 돼, 학생들. 시작. 예수께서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제 아들이 매우, 인자는 예수님 자기를 말하는 거야. 내가 죽는다. 내가 죽는다. 사람들에게 팔려 죽는다. 그렇지만 삼 일 만에 뭐 한다? 삼 일 만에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뭐라고 불러요? 부, 부, 뭐, 부, 뭐? 부활. 죽으면 끝이 아니고 나는 죽는다. 얘들아, 너희들 스승 나 예수가 죽는다. 평소에 핸드폰 너무 많이 하지 마. 형제들이 사이 싸우면 안 돼. 이런 것처럼 예수님이 평소 제 아들에게 나 죽는다. 나 죽는데 삼 일 만에 살아난다. 이렇게 평소에 말씀을 하셨어. 그런데 제 아들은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안 믿었어. 뭐 좋은 말씀인가 봐. 그냥 뭐 이순신 장군은 우리 마음에 영원히 살아계시는 것처럼 그래 뭐 그런가 보지. 뭐 예수님 죽어도 그 정신은 살아있다 이런 뜻이겠지. 그렇게 안 믿었어. 안 믿었는데 첫 번째 성찬식 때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주는 내 피와 살이다 그래도 그냥 뭐 좋은 말인 줄 알았어. 그냥 뭐 별로 안 믿었어. 그런가 보다 그랬어. 그런데 예수님 갑자기 십자가에 찍어버린 거야. 다 도망가, 다 도망, 다 도망가 버렸어. 그런데 삼 일 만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이제 도망갔다는 베드로 있잖아. 여러분 나이 열두 살 된 여러분 이 베드로 아저씨 보고 아저씨 아저씨도 예수님 한편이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여러분이 무서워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하고 그 비겁한 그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예수님 부인했던 그 비겁한 베드로 말이야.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다른 사람이 되어서 어떤 사람을 고쳐준 다음에 사람들이 와 베드로가 고쳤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니야 내가 고친 게 아니야 하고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해요. 사도행전 사 장에 사도행전 사 장 시작. 이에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여 이르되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한번 노란 글씨만 시작. 초대교회 모든 설교의 핵심은 저거야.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평소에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 부활. 초대교회 설교의 핵심은 부활이야. 무슨 설교를 해도 결론은 초대교회 설교는 부활이었어. 예수님이 부활했듯이 우리도 죽음이 끝이 아니라 우리도 주님과 함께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 너무 비겁하게 살지 마세요. 예수님 부인하지 마세요. 돈이 없고 몸에 병이 들어도 걱정하지 말아요. 주님이 다 보고 계시고 우린 죽어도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초대교회 설교였어. 그래서 이 그 주님의 부활을 보고 나서 제자들은 이 성찬식을 기억하게 됐어. 자, 오늘 첫 번째 설교 본문에 보면 성찬식에 막 기쁨이 있고 기뻐하고 막 교제하고 막 찬미하고 막 즐거워. 왜 성찬식을 초대교회 성도들은 즐거워했을까? 성찬식이 뭔데? 따라서 성찬식은 나를 기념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다. 성찬식은 누구를 기억해요? 무슨 예수님을 기억해요? 아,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맞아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념해요. 성찬식에는 눈물도 나고 그래요. 죄를 생각하니까 죄송해서 울어요. 그래, 성찬식에는 눈물도 있어요. 그랬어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 맞아요. 그런데 또, 또 뭘 기억해요? 예수님 죽고 끝났어요? 예수님 죽은 다음에 뭐 했어요? 따라합시다. 성찬식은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완전히 사하셨다는 확실한 증거임을 기억하는 예식이다. 목사님 들어봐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학생들 따라해봐. 예수님이 평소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아마 아멘 해봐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 하면 예수님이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겠다는 말씀대로 부활하셨다면 예수님이 평소에 하셨던 다른 말씀도 그대로 실행이 될까요? 안 될까요?
다시 물을게요. 다른 거는 몰라도 죽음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 죽음은 끝이야. 그치 우리는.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야. 예수님은 내가 죽는다? 나 죽어? 진짜 죽어. 죽은 척 하는 게 아니고 나 죽어. 삼 일 동안 나 죽어 있어. 삼 일 만에 나는 다시 부활해서 내가 하나님인 걸 증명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죽을 것과 부활하실 것을 예고하셨고 그 예고대로 살아나셨다. 그렇다면 다른 것은? 자, 성찬식은 뭐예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피를 흘리셔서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피를 흘려 죽으신 것을 기념하는 것이 뭐다? 성찬식. 학생들 목사님 손 보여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크게 봐. 예수님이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신 것처럼 나 예수를 믿는 자는 나 예수가 자신의 죄를 위하여 피를 흘리고 죽은 것을 믿는 사람은 구원하겠다는 말씀도 지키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구원이 여러분의 노력에 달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신실함에 달린 거예요. 어른들도 이해하겠지만 아이들이 먼저 이해돼야 돼요. 여러분, 열심히 교회 다녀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예수님의 놀라우리마치 성실함 때문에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내가 죽을 거다, 삼 일 만에 살아날 거다 라고 한 대로 살아난 것처럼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해서 여러분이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이 말을 뱉으신 예수님이 신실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 피를 흘리시고 나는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지만 그래서 나의 제물이 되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내 대신에 죽었다고 믿는다면 죽은 지 사흘 만에 살아나겠다고 말한 것처럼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처럼 나 예수가 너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었다고 믿는 자를 구원하겠다는 예수님의 그 신실함 때문에, 예수님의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줄 믿으면 아멘 해보세요. 뭐 때문에 구원받는다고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때문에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표 제일 위에 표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크게 시작. 이 진리를 어디에 기록해 놓았어요? 말씀에게. 말씀을 안 읽으니까 그냥 이상한 종교인들처럼 교회 다니는 거예요. 막 정화수도 놓고 막 열심히 빌고 자기의 그 어떤 종교성이 막 발현이 되고 자기 종교성이 좀 고치되면 믿음이 있는 것 같고, 이런저런 이유로 그 종교성이 식어버리면 믿음이 식는 것은 기독교가 아니. 열정도 필요하고 헌신도 필요하지만 기독교는 구원받는 것이 우리의 노력이나 빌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죽은 지 사흘 만에 살아나겠다고 한 대로 살아난 것처럼 누구든지 나가 너를 위하여 피 흘려 죽어 나 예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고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하겠다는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구원받는 줄 믿으면 아멘 해보세요. 그래서 이 말씀이 자꾸 읽고 듣고 믿어지는 순간 내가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예수님의 은혜가 더 빛나는 거야. 아, 하나님, 내가 믿음 생활 잘하고는 싶은데 나는 왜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입니까? 사람들은 나보고 목사님, 장로님이라고 부르는데 나는 왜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입니까? 오 하나님, 아, 그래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보내주셨구만요. 그래요, 구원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구원이 너희에게 노력에 달린 것이 아니고 구원이 너희의 경건에 달린 게 아니라 오직 구원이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진리와 예수님의 하신 일과 예수님의 말씀에 달렸구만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라. 아, 삼 일 만에 살아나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자신이 뱉은 말 그대로 행하시는 것처럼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영원히 구원을 얻게 하시겠다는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나의 구원은 영원히 안전한 줄 믿습니다. 이게 성찬식입니다. 그래서 성찬식에는 이 구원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죄에 대한 부끄러움도 있지만 성찬식을 행할 때마다 첫 번째 성찬식은 정신없이 잊어버렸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와, 예수님 살아계시는구나, 죽은 다음에도 주님을 만날 것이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구나 하고 성찬식은 따라 성찬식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나도 부활할 것을 믿는 예식이고, 성찬식은 나를 위해 자기 생명까지 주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과 이 땅에서도 함께함을 고백하는 예식인 것입니다. 한번 더 합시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자신의 몸과 피를 흘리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성찬식인 것입니다. 주님이 너무너무 자신도 자랑스러우신 것입니다. 혜림교회 성도들아, 내가 너 사랑한다. 내가 너 사랑해서 내 전부를 줬다. 이 떡과 잔은 상징이지. 그래, 맞아. 나 예수가 내 모든 걸 줄 만큼 너를 사랑한다. 내가 죽은 지 사흘 만에 살아나겠다는 약속대로 내가 한 말 그대로 살아난 것처럼 나를 기념하고 나를 기억하고 나 예수를 사랑하고 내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고 믿고 사는 너희들을 구원하겠다는 내가 한 말 그대로 나는 실행할 것이다. 내가 뱉은 말 그대로 실행할 것이다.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라는 내 말을 나는 그대로 실행할 것이다. 초대교회 성찬식에는 바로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이 구주란 사실과 나도 죽음에서 부활할 거란 사실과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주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천육백이십일 년 가을, 매사추세츠 가을에 벌판에 일련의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제 막 추수를 끝냈습니다. 백이 명의 사람들이 영국 플리머스라는 항구에서 출발했어요. 여러 개월의 항구, 항해 끝에 백이 명 중에 한 명이 배에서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배에서 또 한 명이 출산합니다. 그래서 백이 명이 도착을 합니다. 바로 미국 땅입니다. 영국 플리머스 항구에서 떠나서 미국에 도착해서 도착한 항구를 플리머스, 영국의 그 출발한 항구 이름을 어, 불렀어요. 자, 그 지역을 중심으로 농사를 짓는데 농사 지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농사 짓고 자꾸 죽으니까 그 옆에 사는 옆 동네 인디언들이 도와줘서, 인디언들이. 그래서 일 년 뒤에 농사를 짓는데 이제 감자, 귀리, 옥수수, 콩 이런 걸 재배했어요. 그런데 영국에서 출발한 청교도들 그 중심이 몇 명이었다고요? 메이플라워를 타고 백이 명, 백이 명. 그런데 한 해 뒤에 몇 명이 죽었냐? 마흔여섯 명이 죽었어요. 백 명 중에 절반이 죽었어. 어떤 집은 아빠 엄마가 다 돌아가시고 애기밖에 안 남았어. 백이 명 중에 마흔여섯 명이 죽었으니까 이거 뭐 거의 대부분이 한 집에 한 명이 죽은 거야. 그런데 살아남은 사람들이 신앙 때문에 왔기 때문에 추수를 끝내고 옆에 자기들 도와준 인디언들을 불러서 성찬식도 하고 예배를 드려서 삼 일 동안, 그게 이 시대 추수감사절의 최초의 유래 아니야. 근데 사실은 근래의 유래지. 사실은 지난주에 설교했던 수장절, 초막절이 다 추수감사절이야. 원래 지켜야 되는데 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미국 사람들이 사백 년 전에 맞아, 우리 가족들이 마흔여섯 명이 먼저 죽었지만 그들은 지금 주님 곁에 있어. 바로 이 성찬식의 기쁨, 죽었지만 영생한다는 믿음이 있었어. 그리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그러면서 성찬의 기쁨을 누렸던 거에 따라합시다. 우리는 죽어도 주님과 영원히 산다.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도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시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이다. 이게 추수감사절의 정신이었어. 그리고 사백 년 전에 시작했던 이 추수감사절이 시간이 지나면서 링컨 대통령이 국경일로 제정하고 전 세계가 미국식 추수감사절을 지키는데 사실은 미국식이 아니야. 미국 사람이 개발한 것도 아니야. 원래 성경에 있는데 사람들이 살면서 잊어버린 것을 미국 사람들이 떠올린 거야. 하나님이 미국을 축복하시는 거 목사님 느껴. 뭐 미국은 뭐 완벽한 나라는 아니지만 쉽게 망할 나라도 아니야. 미국은 뭐 헐리우드 총 쏘고 마약하니까 문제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미국 동부 지역에는 아직도 믿음 좋은 그룹들이 아주 많아. 그래서 목사님이 볼 때 여러분이 하늘나라 갈 때까지 미국이 세계 일 위를 거의 놓지 않을 거야. 물론 믿음 더 좋은 나라가 나오면 하나님이 그 나라로 촛대를 옮기시겠지만 아직도 미국은 밑바닥에는 한국계 복음주의보다 훨씬 더 강력한 신앙인들이 아주 많아. 최소한 수, 수천만 명으로 예상이 돼. 미국에도 신실한 기독교인들이 아주 많아요. 미국의 그 기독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꽤 많아. 미국 투표할 때도 그 사람들 꽤 힘이 있어. 미국 복음주의 진영들을 무시할 수가 없어. 그만큼 아직 미국에는 올바른 청교도 신앙 가진 그룹들이 꽤 많아. 우리가 생각할 때 함부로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많아. 우리 옛, 우리, 우리 선배님들 신앙 같은 분들 굉장히 많다고. 교회 올 때 여전히 정장을 하고 날마다 성경을 읽고 날마다 가정 예배 드리는 가정이 아주 많아. 어, 우리가 미국의 헐리우드 이런 거 영화만 봐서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추수감사절이 성찬절의 정신과 똑같아. 한번 더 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삽니다. 모쪼록 이번 추수감사절과 성찬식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것이 믿어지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는지 알고 싶어져서 성경과 설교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또 한 번의 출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찬과 추수감사절을 맞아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특별히 저 어린 아이들의 영혼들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